즉문즉답 괴로움을 넘어선 다음은 어떠한가에 대하여. 평소에 불교에 관심이 많으신 교수님이 지나가는 길에 사무실에 들러 힌두교의 베다에서 말하는 참나라는 것이 정말 있는 것인지에 관해 물었다. 그 교수님은 창업 관련 교수님인데 남과 달리 범상치 않으며 무엇보다 인격적으로 훌륭한 분이다. 오늘날 일부 불교 선사들은 윤회를 없다고 단정 짓는다. 왜냐면 윤회의 본체인 참나가 없다고 단정하기 때문인데, 즉 영혼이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기 때문이다. 영혼인 참나가 없으니 윤회도 없다고 말한다. 그러나 참나를 알려면 불교 철학으로 접근해서는 안 보인다. 참나를 알려면 반드시 남과 달리 극한의 경계를 넘어야 한다. 마치 개구리가 우물 속에서는 바다를 사유할 수 없는 것과 같다. 마침내 개구리가 극한의 인고를 치르고 우물 밖으로 나와서 직접 바다를 한번 대면해서 보아야지만 다시 우물 속으로 들어가도 바다를 사유할 수 있는 것과 같다. 이런 비유는 한치의 오차도 없이 맞는 말이다. 윤회를 부정하는 선사들은 본인에게는 참나가 안 보이기에 솔직하게 참나가 없으므로 윤회도 없다고 하는 것이다. 스스로 보이지 않는 것을 타인이 어떻게 보여줄 수 있겠는가? 참나를 알려면 반드시 남과 다른 극한의 경계를 넘어야 한다. 그러면 참나를 알려면 극한의 경계인 괴로움을 어떻게 넘을 것이냐는 질문이 따라오게 되고, 나아가 괴로움을 넘어선 다음은 어떠한가에 대한 의문이 참나를 찾아가는 순서이게 된다. 즉 윤회가 보이려면 참나를 알아야 하고, 참나를 알려면 괴로움과 마주해야 하고, 마침내 괴로움이라고 하는 거대한 성벽을 뚫어야만 한다. 그러면 괴로움과 대면은 힌두교에서 말하는 육체적 고행 말고는 다른 방법은 없을까? 아니 있다. 있어도 너무 많이 있다. 오늘날 우리가 살아가는 현실이 최고의 고행 장소이다. Real variety fantastic 마법의 생쇼가 벌어지는 곳이 이곳이다. 아니, 원래부터 인간의 삶 자체가 부조리하며 생존 본능에 좌우되는 야생의 시스템에 갇힌 것이다. 그래서 선지자들은 이런 모순을 극복하고자 노력하였는데 해결책으로 부정적 길을 가는 선지자는 거의 없고 무슨 약속이라도 한 듯 선지자 모두는 긍정의 길로 향한다. 어떤 선지자는 신을 내세우며 부정을 대체해 긍정으로 몰아가고, 누구는 열반과 해탈을 내세우면서 부정을 대체해 긍정적 불성과 여래장으로 몰아간다. 왜냐하면 인간은 부정적 결론을 내리는 선지자를 증오하기 때문이다. 이런 부정에 대한 증오심은 인간의 DNA에 프로그램되어 있기 때문이다.
큰 그림에서 보면 모든 존재 자체가 유지와 확장과 긍정인데 반대 개념인 소멸과 없음과 부정은 타도의 대상이기 때문이다. 그래서 어떤 때는 개미는 그냥 개미의 삶을 살라고 하는 것이며 송충이는 솔잎이나 먹고 살라고 하는 것이다. 진리를 알려줘도 알려준 자에게 돌팔매질하는 세상이다. 그런데도 법화경에 나오는 싯다르타의 전생이었던 상불경 승려와 같이 매를 맞으면서도 자신을 학대하는 자들을 향해 너희는 반드시 붓다가 될 것이다 라고 외치는 자비심으로 확정된 혁명적 선지자가 필요한 때이다. 나아가 없음과 소멸과 부정을 말하는 선지자는 최상 중의 최상이다. 그러나 나는 아직도 그런 선지자를 단 한 명도 알지 못한다. 다만 일본의 뮤묘왕 에오의 글은 부정의 냄새가 짙다. 내가 굳이 일본어로 번역해서 자막으로 올리는 이유는 일본어를 잘해서도 아니며 아니 나는 히라가나도 모른다. 오직 한 가지 이유가 있다면 뮤묘왕 에오를 배출한 일본에 우리나라에서도 무언가 보답을 해야 한다는 이유 그것뿐이다. 일본인 뮤묘왕 에오. 일본인은 영적으로 뛰어난 민족이다. 반면 우리나라 사람은 혼이 뛰어난 민족이다. 즉 영과 혼이 융합된다면 무얼 더 바라겠는가. 뮤묘왕 에오는 무라고 하는 거대한 성을 만들었다. 한 가지 아쉬운 점은 그래서 어쩌자는 것이냐 하는 의문이 들었다. 어느 날부터 나는 그 성을 좀 더 꾸며보자는 결심을 하게 되었고 오늘날 비존재라는 결론에까지 이르게 되었다. 아무튼 괴로움을 소멸시키는 방법은 여러 가지다. 괴로움의 원리와 이치를 알면 괴로움은 회피의 대상이 아니며 깨우치기 위한 채찍과도 같은 것이다. 인간은 아둔하여 괴로움의 채찍을 맞아야지만 깨우치려는 마음을 일으키며 그 괴로움 속에서 깨침이 오는 것이다. 삶이란 고되다는 것을 인식하고 끝없는 윤회의 잔혹성마저도 괴로움을 통하여 드러나야 한다. 오온의 소멸은 이 길에서는 별 의미가 없다. 오온을 이용하여 깨우치는 것이 이 길이다. 마침내 비존재가 온전히 실현되기 전까지는 오온의 소멸이라는 마법과 최면은 지금 그대를 평안케 할 뿐이다. 살에 염증이 생겨 곪았는데 피와 고름만 닦는다면 고요하고 평온해 보여도 존재라고 하는 근본 문제는 해결되지 않는다. 염증을 도려내든지 염증의 코어를 짜서 제거해야 한다. 소멸과 없음과 부정으로 온전히 제거해야 한다. 그러면 괴로움을 넘어선 다음은 어떠한가? 자연스럽게 바른 실천행이 이어지며 대자대비한 마음이 우러나온다. 또한 상락아정한 상태였던 오온을 다시 돌려 현실에서 비상비비상과 가치 있는 것도 아니며 없는 것도 아닌 모든 집착이 끊어져 소멸하여야 한다. 아름다운 것에 끌려서도 안 되며 미련이 남아서도 안 된다.
무엇보다도 중요한 것은 더는 윤회를 해서는 안 된다는 확신이다.